뭐 C조의 경우에는 뭐 레비아탄과 탈론, 뭐 아스파스 대 프림 이런 구도도 재밌을 것 같고.
아, 아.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하입니다.
그렇죠.
오늘 오후 4시 36분 빨리 켰고요.
B조도 마찬가지로 G2와 페이퍼렉스에 뭐 EDG 힘하면은 빠지지 않는 팀들끼리 모여있기 때문에 진짜 재밌는 경기들만 나올 것 같아요.
네, 시합 보고 한국팀만 젠지팀만 보고 내일은 DRX 이렇게 볼 거고요. 그것만 보고 저 솔랭 돌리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사실상 가장 화제가 된 조가 바로 오늘 만나볼
네, 세팅 좀 하겠습니다.
네.
B조입니다.
그것도 맞아요.
아니, 딱 봐도 정말 명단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laughs>
일단 저는 놀라웠던 게 젠지 같은 경우에 그 솔로 감독님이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안 만나고 싶다, 센티널을.
네.
잠시만요. 음료수 좀 가져올게요.
제일 만나기 싫은 팀.
<laughs> 근데 처음으로 만나요.
거의 뭐 놀리다시피 그냥 조 추첨해서 뽑자마자 센티넬 이름이 나와버렸고 그런 의미에서 여기도 뭐 센티넬이나 젠지 입장에서 복수전이 될 거고 펀플러스 피닉스 또한 헤레틱스한테 상하이에서 좀 되게 아쉽게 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펀플러스 피닉스가 승리하고 넘어가도 되는 그런 경기 내용이었음에도 자잘한 실수들 때문에 한 끗 차이로 패배를 했는데 그런 복수 열전이 지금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놀라셨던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이제 중국 리그 하면 EDG만을 외쳤었던 예전에 좀 시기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펀플러스 피닉스가 오히려 EDG보다 더한 잠재력을 갖고 있다는 평가를 그 지난 상하이에서 좀 얻게 됐거든요.
네네. 그뿐만 아니라 CN 리그의 경기 내용들을 봤을 때도 결승전까지 펀플러스가 갔었고 3대2의 승부를 만들 만큼 접전의 승부를 펼쳤었는데 펀플러스 피닉스가 마스터즈 상하이 이후로 되게 많이 발전을 했거든요. 뭐 공격 단계에서의 완급 조절도 있었고 수비 단계 때 뭐 요루를 활용한 역전진의 타이밍들도 좋았기 때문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워낙에 진짜 죽음의 B조, 거의 뭐 지옥의 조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이렇게 강력한 펀플러스 피닉스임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세 팀이 워낙에 강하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힘들어 보인다, 이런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네.
사실 올해 가장 좋은 폼을 보여준 팀들이 다 이렇게 모여 있다라고 해도 좀 과언이 아닌 상황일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한 팀씩 좀 자세하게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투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 투표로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플레이오프 진출팀은 과연 누구인지 투표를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뭐 사실 아시다시피 젠지는 우리 마음속에서 이미 사실 우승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응원을 하고는 있죠.
결승은 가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젠지를 제외한 센티널과 펀플러스 피닉스 그리고 팀 헤리틱스 중에서 한 팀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젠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나눠보도록 하죠. 이제 유정선 해설과 박동진 해설 상당히 후하게 점수를 주셨어요.
뭐 사실상 전력은 지금 최고로 평가할 수밖에 없죠. 사실 가장 가까웠던 세계대회인 상하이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보니까 그리고 퍼시픽에서조차도 결승에서 우승을 했다 보니까 이게 뭐 부진하다 이런 말을 하기에는 되게 애매한 상황인 것 같고요.
네.
대진운도 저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젠지를 주체로 놓고서는 생각해서 대진운이 좋다고 생각되는 것도 있고요.
저는 좀 보다가 우승팀 맞춰볼게요. 이게 가끔가다 보는 게 아니라서 될까 모르겠네.
그리고 사실 센티넬 빼면은 져본 기억이 없는 팀들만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젠지가 좋지 않나 싶습니다.
맞아. 얼마 만에 시합 보냐.
저는 이제 가장 중요시 여긴 게 젠지가 그 7개월째 달리는 중이에요.
되게 빨리 하네. 5시에 경기 시작으로 되는데 4시 거의 4시
그러니까 경기들을
맞아요.
30분이 뭐야.
모두 소화를 하고 모든 경기 다 막 대회에서 결승전에 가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 만한데 어찌 보면은 한 해의 마지막 그 마무리 농사를 어떻게 잘 짓느냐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4시 거의 4시부터 시작하는 것 같은데?
그럼요.
그 시점에서 체력을 얼마나 잘 유지를 할 수 있느냐. 그리고 대진운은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조 갔으면 좀 더 편했을 것 같았는데 이런 느낌은 있었습니다.
5시에 저는 맛있는 거 좀 시키겠습니다.
다른 퍼시픽 팀들이 있는 조합 나눠봤을 때.
아, 연돈 볼같이 시키고 싶은데, 씨,
오히려 이제 초반에 너무 강한 상대를 좀 만난 것 같다라는 평가를 좀
맨날 매진이야.
예.
내려주시는 것 같은데 사실 말씀해주신 대로 결승 이후에 거의 뭐 보름이 지났나요? 거의 시간이 굉장히 좀 얼마 안 지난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보름도 안 됐죠.
그래서 모든 결승에 진출했다라는 것이 어찌 보면 진짜 너무나 유려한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 젠지인데 과연 이 챔스까지 이게 진짜 목표 달성인 거거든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저의 한 줄 한마디도 코멘트도 이게 어쩔 수 없이 저희 살면서 학교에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지금이 제일 중요해.
맞아요.
뭐 초등학교 1학년이면 1학년이라서 중요하고 그거를 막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내내 듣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젠지 선수들 고생한 거 알고 있지만 지금이 진짜 중요합니다.
<laughs>
지금 약간 휴가를 반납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중요한 시기 한 해의 마지막 마무리를 여기에서 우승한다면 이제는 정말 쉬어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럼요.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쉴 수 있는 시간까지 나오는 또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그렇다면 이 젠지를 상대하는 센티널은 어떻게 평가받고 있을까요?
한번 봅시다.
일단 아메리카스 리그에서요.
오.
센티널이 올라온 게 좀 어렵게 올라오긴 했어요. 그러니까 시드를 통해서 올라온 게 아니라 포인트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럼 예.
네, 자력 진출도 안 되었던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전력을 뭐 사실 엄청 높게 평가하기도 낮게 평가하기도 애매한 게 어쨌든 마드리드 우승을 했었던 센티넬이다 보니까 전력은 딱 별 3개 정도인 것 같고 대진운 같은 경우는 저는 펀플러스 피닉스만 제외한다면 센티넬 입장에서 어떤 심리적으로도 그렇게 우리가 막 수세에 몰려있다, 이거 어려운 조야 막 이렇게 생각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전력을 별 3개를 해놓은 게 그래도 좀 애매한 것도 있다. 그러니까 그 본인들의 주축 전장이었던 스플릿이 맵 로테이션에서 빠지고 로터스와 뭐 선셋 같은 전장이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익힌 게 들통이 났다 보니까 요원의 변화까지 있거든요.
아. 네.
근데 그 요원의 변화가 그렇게 원활하게 가는 느낌들은 아니어서 전력은 3개의 별을 줬고 그리고 마드리드 때의 기억을 좀 찾아야 된다. 그러니까 젠지도 기억을 잃은 젠지였다가 기억을 되찾은 젠지가 돼서 되게 세졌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센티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억을 찾아야 돼요.
네. 근데 그렇다기에는 젠지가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짧았어요.
아, 맞아요. 되게 빨랐고 그래서 말씀해 주신 거에 덧붙이자면 센티넬이 사실 정말 못했냐 이것보담도 되게 실험 픽들도 많았거든요.
<laughs> 정말 빨랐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실험은 이제 그만해야 된다.
그죠, 그죠.
아, 그럼요.
그리고 이제 진짜 누군가가 깨워야 돼요. 어이,
<laughs> 형씨.
자네는 지금 스테이지 2를 내리자고 있었네.
<laughs>
네.
많이 깨워보셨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스테이지 2 끝났어.
예.
이제는 정신 차려야죠.
그렇죠. 아, 만약에 지금까지 오늘 이번 챔스까지도 센티널즈가 본인들의 제대로 된 전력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결국 그 상하이 마드리드는 아, 한 번 폈던 꽃이었구나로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번 챔스 때 좀 많은 것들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 B조의 신성이 될지 아니면 빠르게 탈락하는 희생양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펀플러스 피닉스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유정선 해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대진운은 애매한 것 같아요. 펀플러스 피닉스는 어디를 가도 도전자의 입장인 게 맞고 그런 와중에 뭐 프나틱이라던가 되게 우리가 봤을 때 엄청 버섯 같은 느낌의 팀 있잖아요.
네.
운영이며 교전이며 다 될 것 같은 팀.
네.
그런 팀들이 상대적으로 좀 피해가지 않았나. 뭐 힘이면 힘, 운영이면 운영, 어떤 하나가 엄청 특화되어 있는 팀과 맞부딪히면 오히려 애매할 것 같은데 펀플러스 피닉스가 막 휘젓고 다니는 팀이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네.
아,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다, 야.
그나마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딱 5시 시작하나 보네?
네, 저도 뭐 유정선 해설의 말과 똑같이 대진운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전력면에서는 그 지금 현 시점 CN 리그에서 거의 투탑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네.
EDG와 펀플러스 피닉스가 거의 비슷비슷하다는 생각이 들 만큼 본인들의 가지고 있는 그 운영의 장점들을 좀 더 극대화하는 데 집중했었던 스테이지 2의 여정이 있었기 때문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CN의 대세, EDG의 그 독점을 바꾸려면 이번 챔피언스 서울이 기회입니다.
아.
그래서 진짜 다른 팀들도 펀플러스 피닉스 당연히 이기고 간다고 생각은 하겠지만 저기 제가 적은 것처럼 이길 거 알아도 싸우기 싫은 애예요.
그죠?
펀플러스
<laughs>
그런 거죠.
피닉스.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어떻게 할지를 모르니까.
예.
뭔가 그러니까 마침내 결국에는 그를 눕힐지라도 나도 되게 상처가 많고 뭔가 지저분하게 싸워지는 것 같은 내가 원하는 걸 다 펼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친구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싸움, 아유, 결국 이렇게 될 거 왜 이렇게 사람 피곤하게 이런 것처럼 진짜 뭔가 놔줄 듯 안 놔주는 그런 진흙탕 싸움을 하게 되는 팀이 펀플러스 피닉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진짜 요주의 팀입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제 근데 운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펀플러스 피닉스가 굉장히 좀 유연해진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신 적도 있었고 다양한 시도를 보여주면서 오히려 진짜 뭘 또 할까? 펀플러스 피닉스가 오늘은 또 뭘 가져왔을까? 이런 게 약간 두려워지는 팀으로 이제 급부상을 할 것 같습니다. 과연 이번 챔스에서도 좀 단단한 모습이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펀플러스 피닉스의 상대이자 지난 마스터스 상하이의 준우승 팀입니다. 팀 헤리틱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해주신 것처럼 상하이의 준우승 팀이다 보니까 다들 평가가 좋기는 해요. 근데 저는 스테이지 2 그 플레이오프 경기들을 보면서 뭔가 정체되어 있는 느낌 혹은 성장의 과도기에 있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들이 이뤄낸 성과에 비하면은 제가 봤을 때 헤레틱스는 챔피언스에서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조금 떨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응? 뭐 이거 안 파네?
그렇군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약간 운영적인 면에서 좀 답답함들이 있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스무스하게 굴러가는 느낌보다는 잠깐씩의 버퍼링이 걸리는 장면들이 꽤 많았었기 때문에 헤레틱스가 오히려 장점으로 내세워야 되는 건 저는 에임적인 부분들.
뚜껑 열린 치킨 도시락 왜 안 팔지? 뚜열치 왜 안 팔지? 백종원이 홍보한가?
그러니까 미니부가 들어왔다 보니까 완전체 헤레틱스가 됐고 이제서야 2024년의 마지막에 이 서울에서 꿈을 펼칠 수 있다면은 아, 이게 또 어떤 시나리오가 나올지 모르고 또 헤레틱스가 마스터즈 상하이를 돌이켜보면은 되게 성장형이었잖아요.
뭐야, 없잖아.
그렇죠.
그런 성장형 발판들이 어떻게 마련이 되느냐에 따라서 헤레틱스의 결과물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일단 오픈하면 똑같이 기본적인 시켜야겠다.
일단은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B조의 전력들을 한번 평가를 해봤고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팀이 이 젠지와 함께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거라고 생각을 하셨을지 굉장히 좀 궁금해지는데요.
저 왠지 알 것 같은데요.
자, 예. 아, 그래요?
<laughs> 한국 팀이지 않을까.
14분 남았네요. 내가 얼굴로 가려놨네.
근데 아마 대부분 정말 많은 분들이 젠지와 헤레틱스를 일단 진출팀 두 팀으로 꼽고 계신데.